자, 그럼 이어서 이제 여기 보면은 여러분들 오행귀류표라는 게 있죠. 그죠? 오행귀류표. 귀류표라는 말은 다른 말로 배속, 유를, 귀류라는 말은 귀류라 그래요. 귀류. 귀류라는 말은 이 류라는 말을 잘 이해해야 되는데, 류라는 것은 처음에 장르라고 표현하시면 돼요. 어떤 장르, 또 다른 말로 어떤 그 가지수, 분별, 변별하는 것. 유유상종이라는 말 들어봤죠?
아, 예.
유유상종. 바로 그때 쓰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영장물에 속해 인간의 포유류 중에서 인간에 속하잖아요. 그죠?
예.
그러면은 포유류도 있고 또 설치류도 있고 뭐 오만 가지가 있잖아요. 그러면 다 류가 있다. 그래서 이 류라는 것은 유사하다 할 때 바로 유자를 이렇게 쓰는 거예요. 그러니까 비슷한 것들끼리 뭐 한다고 이렇게 묶어 놓는 걸 가지고 유라 그래요. 그걸 가지고 귀류라 그러는데, 이 귀류를 해놓는 이유는 이건 바로 여러분들이 이제 통변을 함에 있어 가지고 다양하게 표출을 해주기 위해서 이 류를 만들어 놓는 거예요. 류. 그래서 그런 왜서 필요하다? 배속을 하기 때문에 그렇다. 배속. 짝지어서 속해 놓는다라는 거예요. 짝을 지어서, 예를 들어서 귀류라는 건 이런 거예요. 목에라는 게 있어. 목은 이런 것들하고 다 짝지어 놓는 거예요. 목은 푸르다, 목은 나무다, 목은 청춘이다, 목은 이어가랑하다, 이런 등등의 목에 대한 것 등을 다 뭐한다? 그러한 유사한 것들을 배속시켜 놓는 거예요. 배속. 이해가셨어요?
네.
그걸 귀류표라 한다. 자, 요거는 여러분들이 어떻게 하느냐? 외워라 이렇게 하면 여러분들이 저거 다 언제 다 외우지? 이렇게 하고, 이해해라 그러면 여러분들 아 됐어, 그냥 이해하면 돼. 근데 이제 저는 어떻게 하냐면 이해도 하고 외우기도 해라 이렇게 말을 해요. 왜 그러냐? 이해를 하면은 외우기가 쉽고, 외워놓으면은 내가 좋은 게 아니라 누가 좋아? 여러분들이 좋아. 이건 뭐냐? 다양성이에요. 통변을 얼마만큼 내가 다양하게 하고 싶으면 저걸 외워놓으세요.
통변을 뭐 대충 하겠습니다. 안 외워도 됩니다. 근데 안 외우면 통변이 안 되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이해는 해라. 자, 여기서 절충은 반드시 이해는 해라. 알겠죠? 자, 한번 이해를 한번 <laughs> 그러면 해보죠. 자, 목, 화, 토, 금, 수로 이렇게 오행이 있는 거예요. 이 오행에는 이 귀류를 보면은 장으로 이제 몇 가지만 보겠습니다. 장으로, 장부로 본다는 거예요. 장류로. 또 때는 그렇죠.
오장.
오장, 오장육부 그러잖아요. 이 오장으로 때는 목은 간에 속한다 그래. 자, 예를 들어서 이 사람의 사주의 목이 올해 굉장히 분멸해버리던가 꺾이던가 이럴 때에는 그러면 이 사람의 장기 중에 어떤 게 안 좋아진다고?
간.
그래. 여러분들은 이미 다 알아버린 거예요. 그럼 이걸 외울까요? 그냥 넘어가 버릴까요?
이해를 하고 외우는.
그렇습니다. 이해하고 외우면 여러분들이 풀이가 굉장히 통변이 다양해집니다. 풍부해집니다. 자, 그 다음에 화, 심, 토, 비, 금, 태, 수, 신. 이걸 어떻게 외우는 게 좋으냐. 목화토 금수는 여러분들이 그냥 머릿속에 싹 지나가는 거예요. 그냥 그 순서가 딱 있는 거예요. 그죠?
네.
그래서 이걸 갖다가 마찬가지로 목화토 금수처럼 이렇게 간심, 비패신 이렇게 외우는 거예요. 뭐라고요?
관심, 비패신.
간심, 비패신 이렇게 외우는 거예요.
입회신.
이거는 요령이야. 나도 이렇게 외우고 있고 잘 이걸 활용하는 사람들은 다 이렇게 외워져 있는 거예요. 뭐라고? 간심, 비패신.
관심, 비패신,
노래로 하나 만들어요.
그래요. 아니, 노래 할 것도 없어. 그냥 간심, 비패신. 한번 해봐요.
관심, 비패신,
간심, 비패신.
안심,
비,
간심 이렇게 외워요.
신, 관심, 관심,
간신이 아니야. 예, 아니 간신배야 이게 아니고 간심이야. 간심, 비패신.
신,
부패가 부패신.
비패신.
부패.
비장을 얘기하는 거죠.
그래, 비장이야. 간심, 비패신 이렇게 하면 목화토 금수는 자연적으로 이렇게 머리에 들어가 있는 거니까 간심, 비패신 이렇게 외워놓으면은 사주를 풀다가 보면은 아, 이 사람 수기가 아주 완전히 고갈하는구나.
예, 예. 관심, 비패신. 제일 잘하실 것 같아요.
응?
제일 잘하실 것 같아요.
노래로 해도 돼.
외우는 거.
수기가 고갈됐구나. 수기가 올해 아주 힘들은구나. 이럴 때 뭐예요? 간심, 비패신. 그러니까 뭐가 안 좋다는 거예요?
간.
수기 봐봐.
수는 신장.
그래, 바로 수기는 신장을 말하는 거예요. 신장이 안 좋겠다라고 이야기를 해주게 되는 거예요.
내장.
이제 이러한 것은
방광, 신장.
방해가.
그랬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일단 이렇게 외워두고, 이런 것을 외워두고 이해를 해놓으면 나중에 통변 이제 배우잖아요. 그죠? 통변에 들어가면은 이런 것들을 적재적소에 응용을 해야 돼요. 손님들은 하나만 묻지를 않아요. 저 올해 건강운은 어때요? 라고 물었습니다. 자, 올해 건강운은 어때요? 그랬는데 보니까, 아, 예? 나쁘지 않아요? 이거 와. 또는, 예? 올해 건강이 별로 안 좋네요. 이거 하고, 아, 올해 딱 정해진 건 아니지만, 예, 간 기능 쪽이 좀 떨어지는 듯 합니다. 이렇게. 만약에 그쪽이 막 너무 안 좋아. 그럴 때는 이제 만약 그쪽으로 좀 더 심한 병이 올 수도 있겠죠. 그죠? 그런 것, 예를 들어서 뭐, 그러면 이제 간암이 되겠죠. 그죠? 그렇다고 해서 여러분들이, 당신 간암 올 거야, 올해. 이렇게 하면 안 되지. 무슨 말인지 알겠죠?
에.
자, 그와 같다. 자, 이런 것 등이 보면, 자, 한번 쭉 볼게요. 부로 볼 때는 당, 소장, 위, 대장, 방광. 위에는 목화토금수는 머리에 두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신으로 볼 때는 혼신, 의백, 정 그래요. 그러니까 혼백 그러죠. 여러분들 혼백이라 그러죠.
네.
그럴 때 혼은 목이고 백은 금이에요. 혼백, 혼백이 어쩌고 그러잖아요. 혼신, 의백, 정 이렇게 말하고, 체를 보면은 근혈, 육피, 골 그래요. 얘는 피부란 뜻이고요. 자, 그 다음에
혼신 그건 무슨 뜻이야?
이거는 이제 어떤 우리가 정신할 때 정과 신으로 나누어요.
네.
그때 우리가 그 신으로 나눌 때 보면은 정기신이라고 그러는데, 그때 보면은 이 목은 혼이라 그러고 신이라 그러고 의라 그러고 백이라 그러고 정이라고 하는데, 굳이 그걸 가지고 꼭 뭐 응용해서 써먹을 일은 크게 없을 거예요.
내가 해본 적. 아, 그런 거야.
그럼 다만 이거는 이제 한의학적 개념으로 이렇게 설명을 하는 건데, 좀 이렇게 내가 꼭 그렇습니다.
아. 이제 여기서 이제 중점적인 거, 필요한 거만 내가 외우면 되겠네.
예, 맞습니다. 바로 요거, 그래서 이 장부 개념을 외워놓으시면 좋겠고요. 그 다음에 또 뭐냐면 바로 요거요.
그게
규, 요거는 이제 외워놔야 돼요. 규.
중요한 거만.
요 규. 그 다음에 요 지, 요것도 외워놓는 게 좋겠습니다.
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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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
예, 지. 지 같은 것도 외워놓으면 좋은 게 뭐냐면, 화가, 이게 노예요, 노. 화가 난다는 뜻이에요. 노엽다 그러죠. 노. 화난다는 거예요. 이 화가 잘 나는 사람들은 보면은 목이 부은다 해서 그래요. 목이 많아서. 그러면 이제 이 화가 많아요. 화를 다 못 다스려요. 쉽게 말하면 이런 거죠. 그러니까 튀어나가는 힘이 너무 많다라는 거지. 그러니까 그게 화가 많다. 이래요. 노함이 크다. 그 다음에 희, 기쁠 희자예요. 기쁠 희, 기쁨, 화. 그 다음에 사, 생각. 이건 사.
이건 우, 근심우자예요. 근심우. 근심이다. 요거는 공포를 느낀다 그렇죠. 공포. 공포심, 두려움. 이런 걸 말한다.
공, 공.
공포. 두려운 공포. 자, 그 다음에 이제 요 규를 잘 봐야 돼요. 규라는 말은 엿본다라는 뜻이에요. 엿본다. 엿본다. 그러나 개규라고 표현하는데, 간, 이 보면은, 목은 눈에 해당돼요. 가령들 이런 거예요. 사주를 이렇게 보면은, 눈이 좀 안 좋겠습니다. 그럼 안경을 써야 되는 거예요. 예, 간 기능이, 목기가 크게 발동하지 못한다라는 거예요. 목기가 크게 발동하지 못한다. 그 다음에 혀, 화. 그래서 요거는 혀가 화가 되는 것은 잘 외워둘 필요가 있는데, 요거는 설화라는 말로 외워놓으면 돼요. 설화, 이 설화. 설화 있겠네, 뭐 이런 식으로 설화. 구설 그러잖아요. 입 조심해, 혓바닥 조심해라, 뭐 이런 표현도 씁니다. 그리고 이제 보면은, 이 화라는 게 화기가 강하면은 혓바닥이 말라요. 탁탁 타들어간다고. 혀가 타들어가. 그리고 이제 토는, 구진 그래가지고 입술이라는 뜻이에요. 입술. 입술. 금은 비, 코. 수는 이, 귀. 이. 요거는 비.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 다음에 요거 상. 이런 것도 외워둬라. 이런 것도 외워라. 뭐, 인이, 인예, 신의지. 인이, 우리 배웠죠? 요거는 지난 시간에 다 배운 겁니다.
예.
그죠? 인은 목이요, 예는 화요, 시는 토요. 그죠? 의는 금이요, 지는 수이다.
수다.
배웠죠? 오늘 외워둬라. 그 다음에 당연히 외워야 될 거, 방위.
아니.
목은 동이고, 그죠? 남은 화요, 중앙은 토요, 금은 서요, 북은 수이다. 반드시 외워두어라. 방향도 요것도 외워두어라. 그 다음에 계절 외워두어라. 춘하추동이죠. 그 다음에 시간 이런 것도 이렇게 아침, 낮, 사시, 저녁, 밤 이런 것도 외워둬라. 그 다음에 기운도 다 이런 식으로 이걸 다 외워두어서 나쁠 건 하나도 없다. 그러니까 이것도 봅니다. 기도 보면은 온풍이 있고, 목은 이제 따뜻한 기운이라는 거야. 온풍, 따뜻한 바람이라. 그리고 화니까 열기라고 그러고. 그죠? 열기. 그 다음에 토는 이게 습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쓰기?
습.
습.
아, 습기 할 때 그거.
아, 습기, 습기.
습토, 습기. 그 다음에, 금은 양조라 그래가 서늘하고 마른, 메마른 기운. 이런 걸 말해요. 그리고 양조. 그 다음에 이제, 수는 한, 찰 한자 있잖아요. 차다. 차갑다. 이렇게.
맛도 이것도 꼭 외워놔야 돼요. 이런 맛도 외워놔라. 이 맛을 표현할 때도 목은 신맛이 난다 그래요. 산이라 그래요. 산. 신맛이 난다. 식초. 그 다음에 화는 태우면은 써요, 안 써요?
써요.
그래서 쓰죠. 그래서 쓸고자, 매우, 고자라, 고. 쓰다라, 쓰다. 고. 그 다음에 토는 달다 그래.
달다.
감이. 달다. 감. 그 다음에 금은 매울 심자, 맵다.
아.
맵다. 그 다음에 수는 짤 함자야, 함자. 짜다. 소금같이. 짜다. 그 다음에 저런 색채 같은 색채도 꼭 외워놓는 게 좋겠습니다. 색채도 청적, 황백, 흑 이렇게 외워놓는 것이 좋겠다.
보방송.
네, 그래서 오방색이라 그러죠. 이번에 뭡니까? 동계올림픽 할 때 보니까 그 오행도리가 나와가지고 이렇게 했잖아요. 그지? 예, 그런 것들도 반드시 이렇게, 참, 그런 걸 알게 되면 참고가 되게 돼 있다. 나중에 보면 이렇게 이제 8궤도 배우게 되겠죠. 쭉 배울 때. 8궤도 이렇게 나열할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수리도 38, 27, 50, 49, 16 이렇게 외워놓는 것도 되겠다. 여기 보면은 또 이제 오음이 있죠. 궁상각치우. 그죠? 궁상각치우 그러면 각치, 궁상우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천간으로 되어 있는 거 이거 다 이미 외워져 있을 거고, 목은 갑을이고, 화는 병정이고, 토는 무기요, 금은 경신이요, 수는 임계다. 지지로도 보면은 인묘목이고, 사오화고, 진술 충미는 토이고, 신유는 금이고, 해자는 뭐 수이다. 자음 한글도 봐야 돼. 기역, 키역은 뭐 목이고, 나다라타 니은, 디귿, 니을, 티귿. 나다라타는 뭐 화다. 아, 오, 이응과 히읗은 토다. 그 다음에 시옷, 지옷, 시옷은 뭐 금이다. 미음, 비읍은 뭐 수이다. 자, 이걸 잘 외워지지 않는데 이렇게 외우면 요거는 여러분 이제 성명학에서도 파, 파, 나다라, 나, 그렇죠.
파도 아닌가? 마마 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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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에.
여기 어디? 여기 마봐.
수에 파.
여기 파.
마마 파.
그래. 요거 파 들어가면 되겠죠?
파가 빠졌어.
네, 요거 파를 써놓으세요. 이게 피읍 요렇게 하나 써놓으세요. 빠졌어요. 그죠?
자, 이런 거는 이제 여러분들이 그 성명학을 배울 때 또 배우게 되겠지만, 이런 거는 이제 응용을 할 때 어떻게 응용을 하느냐. 예를 들어서 이제 사주를 봤더니 목기가 너무 없더라. 목기가 너무 없다. 그럴 때 이제 한마디 해줄 수가 있겠죠. 아, 이럴 때는 이제 요 대운에 오고 요 행운에 오면은, 요 대운에 오면은 목이 채워지니까 요 때부터는 이제 목기가 괜찮아지겠다. 근데 사람들이 그 목기가 재물이라면 빨리 땡기고 싶을 거 아닙니까? 그죠? 그럴 때는 우리가 인위적으로 땡겨줄 수 있는 방법은 있다 없다? 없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 방편을 최대한 일러주는 거예요. 그 방편이 공감이 되면 그가 사용을 하게 되겠죠. 그럴 때는 이제 우리가 이런 것도 있겠죠. 일단 뭐 목기의 수호신 또는 목기의 어떤 그 옷, 또는 음식 또는 목기의 방향 이런 거를 이제 채워줄 수가 있겠는데, 그것도 이제 그보다도 어디 목기의 방향으로 가서 살아라 이런 것도 되겠죠. 그죠? 그런데 뭐 그냥 쉽게 그냥, 아, 그럼 차라리 이름을 만약에 바꾸고 싶어 한다. 마침 근데 그 사람이 이름을 바꾸고 싶어 한다면 그럼 무슨 기운을 채워주는 게 좋다? 그럼 목기를 채워주면은 아무래도 목기를 채워준 이름을 함으로써 좋아지겠다. 이런 식으로 우리가 그 사람의 운명을 바꿀 수는 없지만 우리는 이 방향을 이렇게 지원해주고 제안해줄 수는 충분히 있다. 그래서 한번 좀 외우기 쉬운 거는 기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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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거는 이제 목이다라는 게 목자를 이렇게 외워보면은 목에 여기에 뭐가 있죠?
기억.
기역이죠.
기억이네요.
그러니까 기역, 기역은 목이다. 딱 외워져 버렸죠. 더 이상 이걸 외우려고 생각할 것도 없어 이해해버렸어. 목이 뭐라고?
기억, 기억.
기역, 기역.
기역, 기역이 목이다. 이렇게 외우려니까 잘 안 외워지죠. 목에 밑에 기역이 있지, 그지? 그러니까 목은 뭐라고?
기억, 기억.
기역, 기역. 그 다음에 요거는 니은, 디귿, 니을, 티귿은 요거는 어떻게 외우느냐면, 응?
하나다라. 하나다라.
나다라타? 나다라타?
아니야.
요거는 화잖아, 화. 요거를 또 화자를 이렇게 붙여요, 이렇게. 화. 화를 붙여가지고, 아이씨.
화가 나.
화나.
그래, 화나다라.
<laughs> 화나다라.
그래, 화나다. 화나다.
다라타.
화나다만 해도 그다음부터는 다 이어지는 거 아니야.
해도, 그쵸. 이어지지.
그 다음에. 그죠? 왜? 이거 나, 다, 여기다가, 이렇게 하면 라가 되고, 그 다음에 여기 다, 여기만 타가 되니까.
여기다 넣으면, 그러니까 이게 다 터진 거예요.
다, 그죠?
터진 음이야.
그래. 그러니까, 니은, 디귿만 알면 되잖아. 그러면 요거는 봐. 디귿, 니은에서, 그럼 니을 되고, 티귿 되잖아. 그잖아. 그러니까 이걸 뭐, 화나다만 외우면 되는 거야. 화나다.
하나다라.
화나다. 화나다. 화나다라타. 화나다라타. 그러니까, 목은 뭐라고?
기역, 기역?
목은 그냥 기억해. 자동이야. 그밖에 없으니까, 목은. 그 다음에, 화나?
나 화나다라.
니은.
아이고 화나다라.
아, 화나다.
아이고 화나다라지. 뭐 이응이 왜 나와. 화나다라지.
아니, 이응은 얘기 안 했는데.
그래?
화나다라 타.
화나다라.
예, 예.
됐잖아. 그 다음 또 볼까? 이응 히읗은 뭘까?
아하.
요거는 그렇게 요렇게 쓰면 돼. 아하토 이렇게 외워야 돼.
예, 아하.
아하토. 아하토구나. 이렇게 아하토.
아하, 토구나.
아하토. 아하토 이렇게 외우는 거야.
아하.
아하토. 자, 요거는 시옷, 지옷, 치옷. 요거는
금사자차. 금사자. 금사자. <laughs> 금사자.
그래 금사자 이렇게 외워. <laughs>
아,
금사자.
금, 사, 자까지 외우면 되는 거야.
그러니까 차는 가야지.
차는 그냥 자동으로 가니까. 그죠?
금사자차.
금사자, 금사자차 이렇게 해야 되는데 금사자 이렇게 하면 돼요.
금사자.
금사자. 무슨 말인지 알겠죠? 이게 이제 오행 외우는 법칙이야. 어디 가나 다 똑같아. 요렇게 외워라 이렇게 말을 해. 금사자 이렇게 외우면 쉽게 외워진다. 이해가셨죠? 그 다음에 요거는 여기는 피읍이 여기에 있어.
마바파로 외우는 마바파.
마바파는 얘는 어떻게 외울까?
그냥 수 끝에 자니까 수 없으니까 그게 다 하니까.
이거는 그냥 수니까 하나밖에 없잖아. 이제 나중에 다 가잖아. 그냥 이거는 이제 마바파, 마바파수 이렇게 마수. 이게 쉽게 외우는 게 마수거리라고 외워. 우리는 집 가르칠 때 우리 마수거리 한다 그러잖아요.
예, 마수거리.
마수거리 한다.
오, 마수.
딱 다른 거 외울 필요 없어요. 마수거리 한다. 이렇게만 외우면 돼요. 뭐 한다고요?
마바파.
마수거리 한다.
그게 저기예요.
마수거리.
수구는 다 이렇게 묶여져 있는 거 안으로 집결돼 있는 거잖아요. 터진 게 없잖아요.
그렇지.
니은, 비읍, 피읍,
자, 여기서 마바파. 요거는 마수만 외워도 나머지는 다 돌아가잖아. 마수거리 한다. 마바파. 이렇게 외워도 되고, 나머지는 다 외워졌으니까, 그냥 마바파, 다른 걸 하니까 그 남은 게 수다, 이렇게 해도 되겠지만, 요거는 이제 마수거리 한다. 요거만 딱 하나만 외우면 돼. 다른 거 없어. 그럼 마수니까 마 다 터져 있는 거 아니야. 마, 미음.
마바파,
마수거리 하나만 외우면 되는 게 마수거리, 마, 바, 그죠?
파.
파, 이게 다 외워지죠. 그러니까 마바파. 이렇게만 외우면 되겠다. 자, 요걸 가지고 우리는 뭐냐면은 오행귀류표라 그래. 또는 오행배속표, 오행귀류표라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자, 요런 것들은 왜 하게 되느냐? 이것들을 하게 되는 것은 통변에 있어가지고 다양성을 기하게 되는데, 요러한 이론은 한의학적 뿐만 아니라 황제내경을 통한 한의학계뿐만 아니라 이런 동양 전반에 걸쳐서 요거는 다 통일해요. 우리나라만 요렇게 하자가 아니라 요거는 스스로 그러한 것들을 다 모아놓은 거예요. 스스로 그러한 것은 뭐를 뜻이에요? 다른 말로 자연이라고. 스스로, 그죠? 스스로 그러하다. 스스로 자.
그러할 연자. 스스로 그러하다라는 거야. 그러니까 스스로 그러한 이치를 다 이렇게 목화토 금수 오행에다가 다 이게 유별화 시켜놓은 거예요. 배속시켜 놓은 거예요. 그래서 저것은 동양 사람만 그런 것이 아니라 서양 사람도 그렇고 우리나라만 그런 것이 아니라 세계가 다 저렇게 동일하게 이렇게 하자라고 아니라 그것이 정해져 있다. 이렇게 하자라고 정의한 것이 아니라 스스로 그러한 원리체계다. 이런 스스로 그러한 원리체계는 꼭 여기에 분류해 놓지 않았던 것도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보면 충분히 이치가 합당한 것을 가지고 우리는 그걸 류라고 표현을 한다는 거예요. 이해 가시죠? 자, 그래서 이런 또 오행의 귀류표를 여러분들이 이해하고 또 외워놓으면 더욱 좋겠다라는 주문을 합니다. 자, 또 여기까지.